아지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요. 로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늘 제가 할 것은 드래곤볼 타워 디펜스인데 이거는 반드시 한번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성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작업 완료.
자, 일단 여섯 개를 지어주고 해봅시다 한번.
작업 완료.
쓰렌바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작업 완료.
일단 지금 이렇게 구울들이 오고 있는데 어, 오 반 같은 경우는 bouncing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이런 몹들 잡는 거 전문이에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초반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 이거 깨는 법 알았어.
작업 완료.
일단은 여기 있는 타워는 업글 하지 않고 그냥 일회용만 쓸 겁니다. 어차피 판매하면은 이제 백 퍼센트 들어오니까 어, 잡았나?
작업 완료.
다음 좀비.
작업 완료.
일단 오 반을 여기서 끝까지 울타리 직전까지만 지어주고 음, 가봅시다. 아, 적응 안 돼요? 저도 한번 아까 잠깐 봤는데 <laughs> 적응 안 돼요. 이제 오늘부터 그 구 아프리카 이제 현 슈퍼로 바뀌어가지고 적응이 안 됩니다. 뭐 차차 적응 되겠죠, 여러분들.
작업 완료.
자, 더 지어줘. 여기 직전까지만 지어주고 그 다음에 얘는 더 이상 타워 같은 거 짓지 않겠습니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자, 요거 요거
작업 완료.
아마 차차 업데이트 될 것 같은데?
작업 완료.
한 네 개 남았나 이제? 어, 그런 것 같네요.
작업 완료.
지어줘. 더 지어. 일 번 몹은 그냥 해골전사 이런 건 문제 없습니다.
작업 완료.
이게 막판에 가면은 애들이 이렇게 무더기로 안 나오고 한 마리만 나옵니다. 보스급들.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 이제 여기까지만 지어주고, 자, 그 다음 뭘 지을까?
작업 완료.
바로 여기서 요거 업글 가겠습니다.
작업 완료.
여기 이제 그 테크 건물인데 이거 올려가지고 좀 좋은 타워를 만들어 봅시다.
작업 완료.
얘는 여기 대기. 아마 얘는 더 이상 쓸 게 없을 거예요. 이제는 어, 지을 게 없습니다. 자, 어, 지어줄게요. 레벨 이로. 그렇지. 어, 딜 좋습니다. 사거리가 천오백이어가지고 다 다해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범위가, 어, 여기, 여기, 여기 다 칠 수 있어요. 정말 깁니다. 그 다음은 오 반 좀 뽑아줍니다. 리포지드? 글쎄요, 어디, 어디로 가지? 원하시는 데 있으면 갈게요. 워슬이나 혹은 리포지드 원하시는 데 있으면은.
전 뭐 다 좋습니다. 어딜 가든. 그 다음에 오 반 뽑아주고, 얘는 이제 타워가 아니고 빌더입니다. 타워를 만들 수 있는 빌더인데 여기서, 어, 뽑을 것은 오케이, 요거? 요거 영웅을 뽑을 수 있는 건물인데 여기서 뽑을 만한 게 솔직히 없어요. 음, 그 다음 오라 같은 거 있나 봐야겠다. 어, 좀 위험한데? 일단 그리고 바로 다음 건물 지어주고, 어, 음, 인탱클 있고 뽑을 게 없다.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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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진짜 없다. 이건 뽑지 맙시다 그냥. 아, 뽑을게요. 자, 삼 단계를 지었으면은 이제 어떤 걸 짓냐. 오 반 가지고 요거, 요게 이제 또 다른 빌더를 주는 건물인데 요걸 지어주고 나면은 얘한테 없는 건물, 얘한테도 없는 건물, 그 타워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 프리저 좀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결합 완료.
됐어. 자, 트랭크스 짓습니다. 나올 거예요 이제 트랭크스. 아직은 할만해요 아직은. 음, 좀 이제 슬슬 위험할 것 같습니다. 됐어! 나왔어. 이 친구는 어떤 걸 지을 수 있냐? 셀, 부, 브로리, 오천 크스, 베지타, 오반, 뭐 손오공, 쓰리 이렇게 지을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싼 걸 좀 지어보겠습니다. 오천 크스 한번 지어볼게요. 몇 점에다가? 음. 어, 공중이네? 이거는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 이게 오반이 여기에 이제 bouncing인데, 어, 나름 좋습니다. 이거, 어, 잠깐만. 잡을 수 있지? 그쵸? 어, 그렇지. 잡아야지. 자, 이제 여기서 얘를 한번 팔아주면은 오십 골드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팔고 일단 먼저 오천 크스 한번 지어볼게요. 여쯤? 여쯤? 지어봐.
무려 천이백 골드입니다. 어, 근데 조금 위험한데? 오, 잠시만. 뚫린다? 아, 용신? 아, 요거요? 요거는, 어, 이따 한번 뽑아보자, 한번. 잡을 수 있죠, 여기. 오, 다행이다. 잡을 수 있다. 좋았어. 잡아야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프리저를 조금 추가를 좀 시켜야겠다. 아, 프리저. 대기 오 번 가지고 한번 지어볼게요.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프리저를 짓지 말고 차라리 그냥 이걸 짓자. 어, 여기서 다음으로 싼 게 오 번이지. 오 번 좀 지어볼게요. 이거는 트랭크스가, 아니, 뭐 청커스가 조금 딜이 낮긴 낮은데 조금 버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스킬은 이런 거, 카메하메하 이런 거 쓸 수 있고 쿨타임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진화를 안 시킬 거예요. 십구 원 들어오네요. 뭐야? 피 왜 이래? 아니, 뭐지? 아, 방금 얘 맞았구나. 그거 뭐냐, 이거 카메하메하에, 아, 그래가지고 고지터? 오케이. 오늘은 고지터까지 한번 뽑아볼게요. 고지터. 고지터가 아마 초사이어인 사에 베지터랑 손오공 합친 거지. 그거 오늘 꼭 뽑겠습니다. 무조건. 어, 근데 사거리 괜찮네? 음, 똑같네요. 한 번 더. 요즘에나 쓰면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녹았어. 아마 다음 라운드쯤에서 이제 십, 천구백 되지. 그러면은 오 반을 한번 지어볼게요. 이거 지금 지을 수 있나, 이 자리에? 음, 어, 지을 수 있네? 좋아요. 지어봅시다. 근데 고지터가 엄청 비싸가지고 거의 완전 극후반 때, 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성님님 말씀하세요. 뭐죠? 어, 이거 위-, 위험하다, 여기? 이거는 살짝 카메하메하 좀 섞어야겠는데? 아, 알피지 어제 헤로버 스톰. 과연 요거는, 아, 어, 됐다. 자, 오 번 가자. 됐어. 그 다음 프리저를 요쯤에다 좀 지어보자. 이벤트 날개? 아, 그래요? 오, 그건 처음 봤, 처음 들었는데? 요쯤에 한번 지어주고, 끝에쯤에 지어주고. 일단 봐야겠다. 칠 티어. 오, 높은데 그거? 생각보다? 아, 한, 한 방에서 한 명만? 아, 그래. 그러면 안 되겠다. 솔플. 오, 왜 이렇게 세?
작업 완료.
야, 이제 오 반이. 오, 좋아. 야, 좋은데? 오 반? 음, 얘가 이제 어, bouncing이 있는데 좋네요.
작업 완료.
자, 여기서 프리저를 좀 더 지어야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좀 골고루 짓지? 어,
작업 완료.
나 그래, 여기까지 지어주고 그 다음은 음, 다섯 마리 여기, 여기,
작업 완료.
잠깐만, 하나, 여기, 그 다음은 대충 요쯤? 요쯤 지어주고 그 다음 요쯤에 한번, 그래, 이렇게 한번 지어보자.
작업 완료.
오, 아이스 맞네. 잠깐만, 조금 위험한데 오 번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오 번이 그래, 어, 스킬 없네. 아, 있구나. 어, 좋았어.
작업 완료.
대기. 잡을 수 있지? 어, 잡을 수 있어. 일단 지금은 프리저를 깔아주겠습니다.
작업 완료.
어, 뭐야, 놓쳤. 어, 이거 뭐야? 아, 젠장. 얘 뭐지? 쟤 불러봐. 얘로 부르자. 지금 둘 낀 것 같은데? 잠시만!
작업 완료.
이런 상황을 기회로 전화위복. 자, 갑니다. 이럴 때 이제 건물 업글 시간이 좀 기니까 좀 지어주면서, 그래, 이렇게 여기까지만 돈 써주고 그 다음은 자, 출발.
작업 완료.
얘 움직이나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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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빗나감인데? 얘 뭐냐? 안 움직여. 야, 큰일났다 이거. 어떡해. 어?
작업 완료.
잠시, 잠시만. 이거 좀 변수인데요? 버그 같은데 이거? 껴버렸네 이렇게. 어, 어떡해 이거. 얘 공속 어때? 빠름이지? 이거는 한번 보자 한번.
작업 완료.
음, 뭐? 이렇게 죽여야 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그래도 싱글이니까 어, 얘 빨리 죽이자.
작업 완료.
됐, 어, 됐지 이제. 어, 됐다. 됐어. 일단은 빨리 잡아주고 다음 거 봅시다. 됐어, 이제 풀렸어. 어, 들리 좋네요. 그 와중에 지금 프리저 많이 지었습니다. 일단 낄 때만 좀 치트 써가지고 잡아야겠네요. 어, 지금 프리저 위치 좋습니다. 오 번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오 번이 bouncing이 미쳤습니다. 다 들어가, 딜. 그 다음 프리저를 여기 하나 지어주고, 어, 딱 맞게 지어주고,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어 이제. 자, 끝! 일단 프리저 끝났고 나머지는 이런 타워들 좀 지어봅시다. 음, 그 다음 지어줄 타워가 뭘 지을까? 브로리?
작업 완료.
브로리도 괜찮을 것 같고, 음, 일단 여 위치에다가 브로리 말, 아, 잠깐만, 브로리 어디다 짓지? 손오공 지을까? 고쿠를?
작업 완료.
이거 돈 좀 모아서 고쿠 한번 지어볼게요. 일단 얘는 스킬이 있는데 사실상 요거는 그냥 초사이언 모드, 그냥 뭐 공속 빨라지는 거 그거 있고, 이건 에너지파, 요거는 그냥 뭐 터지는 거. 사실 효율성은 없습니다. 음. 그래도 아이스 작업 좀 치니까 괜찮네요. 좋아. 삼천까지 모입니다. 셀도 있고 구도 일단 치킨 지어야 되는데, 어, 이천이백 원? 얘는 지어봤자 어차피 쓸모가 없을 것 같고, 오반은 괜찮긴 한데 얘는 좀 비싸다. 이건 되게. 자, 바로 오반의 아버지 고쿠를 여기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이쪽에? 알겠죠? 고쿠가 참 좋은 게 원격이 있어요. 어, 됐다 이제. 자, 그럼 들어온다. 삼천 골드 모였고 초사 쓰리입니다. 이제 애들 체력이 십만 대 넘었습니다. 자, 초사 쓰리면은 어떤 걸 쓸 수 있냐? 아마 여러분들이 진짜, 어, 원하시는 거. 손오공의 근본 기술. 일단 당연히 카메하메하 있고, 그리고 원격 있습니다. 원격 정말 좋아요 이거. 어, 나 보여줄게 여러분들. 원격이, 어? 잡을 수 있지 여기. 어, 됐어?
됐나 이제? 그렇지, 잡았어. 이거는 뭐, 어, 죽은 거고. 여기다가 원격 한번 쓰겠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공중인데, 어, 빠르다. 지금, 어, 원기옥 에너지가 모이고 있는데 타이밍이 좀 길어요. 시전 시간이 잘 맞춰야 됩니다. 뭐야, 그냥 죽는데? 어! 그렇지! 이렇게 단옥입니다. 쿨타임은 좀 길지만 데미지는 확실해요. 음, 정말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베지트 갈 수 있고 초싸 사를 갈 수 있는데 이걸 가야지 이제 베지 아니지 고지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 그 다음은 브로리도 한번 지어봐야 되는데, 그래? 브로리를, 어, 여기 한번 지어보자. 이쪽에. 됐어. 자, 브로리 지었고 이번 건은 녹이고 그 다음 라운드에 한 번 더 원기호. 자, 끝나자마자 바로 어. 이거 두 마리 지으면은 사이클 다 돌아갑니다.
완료.
일단 브로리 스킬은 일단 슬로우 오라가 있는데 십오 퍼센트 좋네요. 음, 좋아. 뭐야, 원기옥이 불 도마뱀 군주. 이게 bouncing 버그인지 갑자기 애들이 딜을 엄청 받아서 터지는 경우 있습니다. 갑자기. 어, 어, bouncing 버그 같아. 이 당시에 이런 것도 많았어. 오케이. 브로리라면 또 이제 기술 있지. 요건데, 어, 이거 스킬 쓰면은 어, 이렇게 터집니다. 좋은 스킬이죠. 좋았어. 그 다음은, 아, 어? 잠깐만. 아, 이제 마이너스구나. 오라 있네. 아, 맞아. 궁금했던 거. 용신. 제가 신용을 만들 수 있는데 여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쯤에? 요쯤? 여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잡았나? 그렇지. 지금 이번 라운드만 클리어하면은 만들 수 있어요. 여긴 뭐야? 용이야? 계속 끼네요, 이렇게. 이거 공중 아닌가? 겹치는데. 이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좀 뚫리겠다 이거. 아닌가? 일단 스킬 한번 써봐. 뭐 일단 뒤는 박혔는데 좋았어. 일단 신형을 여기 한번 만들어주고, 음, 어? 어, 오르네 데미지? 이거, 아, 이거는 이제 공격력 오라, 이것은 공속 오라. 공속과 공격력 동시에 올려줍니다. 좋은데요? 좋아. 됐어 이제. 아, 또 업글도 있네. 그 다음 뭘 만들까? 브로리. 요쯤에서 음, 일단은 팔 거 좀 팔고 얘를 좀 팔자. 필요 없지 이제. 버리고 일단은 부호 한번 만들자. 부호. 어? 자, 부호를 갔는데 얘는 뭐가 있을까? 아, 잘 녹입니다. 일단 필요 없는 거 오 반 싹 다 팔할까? 이거? 그래, 팔자 그냥. 어, 팔아. 필요 없는 거. 됐어 이제. 자, 정예 멤버 슈퍼 부인데 키드 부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야, 스턴기 있네? 오케이, 좋았어. 자, 요 스턴기로 막판 보스를 묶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천 크스 얘 버려. 자, 버리고 고지털 갈 수 있는 초싸 뽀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 일단 지금은 만들면 안 되고 일단 대기. 어, 좀 위험한데 여기? 잠깐만. 제발. 이거 막을 수 있나? 오, 나이스. 좋았어. 그래, 이런 거. 음. 자, 지금이야. 그렇지. 어, 좋은데요, 스턴? 자, 초싸 사 고쿠 되고 있습니다. 이 슬로우 오라 범위가 어떻게 되지? 어, 한 요쯤까지 와야지 걸릴 것 같은데. 자, 초싸 사 고쿠 들어갑니다. 요 친구의 파워는 음, 일단 육천육백까지 좋아요. 그리고 이제 고지터가 엄청 비싸요, 여러분들. 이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만 칠천오백 원. 딜은 좋은데 어, 일단 원기옥 한 번 더.
어? 좀 느리다? 이거 잠깐만, 되게 애매하네. 이게 애들 오기 전에 터질 것 같은데? 아, 속도가 느려가지고 잠깐만, 조금 달 것 같아. 어, 그렇지. 좀 닿았어. 이거면 됐어. 어. 고지털 뽑기 위해서 돈 좀 모아보죠. 신용 업할까 얘를? 아, 얘 비싸네. 더 만들 게 있나? 셀? 셀은 뭐야? 일단 베지타는 뭐 필요가 없고, 오반도 필요 없고. 아니, 와, 근데 딜 좋다. 그렇지, 이건 돌아오면서 잡겠죠? 셀은 옵션 뭘까? 어, 퍼펙트맨 풀이네. 이거는 최종 진화까지 왔습니다. 그렇지, 좋아, 잡았어.
작업 완료.
셀은 그냥 뭐야 이거? 그냥 크리티컬 같은데? 어, 뭐 별거 없네? 이거는 그냥 그거고, 다 있는 거. 요거는 그거고. 뭐야, 별거 없다. 얘 버려? 이제 슬슬 데미지가 안 나오니까 이건 버리고 얘를 그냥 용신 업할 때 쓰자. 신용. 나중 가면은 이게 데미지가 마이너스 돼서 일단 최대한 좀, 어, 버프를 좀 줘야겠네요. 원격을 쓸라 했는데 에이 됐어, 안 쓸래. 어. 그렇지, 좋아. 오케이, 좋았어. 녹였어. 아, 삼천이백 추가 데미지 좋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딜 떨어지면은 얘를 업그레이드 주면서, 어, 데미지 한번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근데 엄청 비싸요. 그리고 공속까지 올려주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브롤이 미쳤어요. 그렇지. 다음 거 검은용? 이것도 문제 없을 겁니다. 원기옥을 굳이 뭐 이제 쓰지 않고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는 아까처럼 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그때처럼 몹수가 많지 않습니다. 좀 적죠 이제. 자, 다음 거 보자 한번. 다음 거 뭐야? 어, 공중 문제 없습니다. 아, 이걸 좀 지어야 되긴 하는데, 아, 돈이 좀 애매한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데미지 좀 up할까? 용신 한 번만 더 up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갑시다. 고지터로. 됐어. 뭐야? 로드야? 그래. 아마 이게 full up이겠지? 어. 얘는 뭐 스턴기 있으니까 이걸로 보스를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짓는 와중에도 버프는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뭐야 데미지 왜 이래? 오천 됐어. 일단 프리저인데 어? 잡을 순 있지. 여기서 이제 부우의 크리티컬 아니지. 어, 요거 크리도 있고 스턴기 해봐 한번. 어? 아, 이거지. 좋았다. 좋았어. 좀 느린데? 오, 돈을 엄청 줍니다. 다음 브로리. 체력이 무려 팔백만이죠? 일단 부우한테 접근하면 죽습니다. 근데 피통이 원천 높아가지고 어, 잘 안 죽습니까? 와, 진짜 안 죽어. 이거는 고지터 뽑아보자 한번. 예, 얼마나 좋을까? 신령은 지금 full up. 거의 이천원 타워 보스 같습니다. 이걸 만들 수 있나 근데? 돈이 되나요? 돈이, 아, 아깝다. 아까울 땐 역시 이런 거 중간중간에 이거 팔면서 돈이 안 되겠어 그래도. 어, 이거 이거 팔고 어떻게 질 수 있나? 안돼.
더 필요합니다.
좀만 더. 어, 팔고. 오케이, 지금이야. 가자. 초사 사 고지터 지금 짓고 있는데 어, 드디어. 어, 근데 딜 진짜 안 나온다. 와, 이걸 뭐, 어? 너무 안 나온다 딜이. 얘는 좀 잡, 잡나? 얘는 딜 어떻지? 어, 최종이야. 없어. 우와! 와, 뭐야 이거? 미쳤는데? 고지터? 오, 오, 미쳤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거 쓴다. 어떻게 돼? 초사까지 돼버리면, 와, 녹는다 그냥. 깼어. 자, 고, 고지터 <laughs> 나오는 순간 보스 녹았습니다. 어, 뭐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